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아, 여기는 영암, 영암군 서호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바로 앞에 있는 감밭이에요. 토지죠. 감을, 감나무를 포함한 토지를 말씀드린 거고, 와보니까 참 전망 좋네요. 저기 좀 확대를 해볼까요? 여기가 월출산이에요. 월출산 전망이 가능한, 아, 월출산 전망이 가능한 위치입니다. 가만히 여기서 보니까 참 멋있네요. 요런 느낌. 네. 네. 면적은 사백이십구 평 전이고요. 생산 관리지역입니다. 네, 뭐 옆에는 도로가 붙어 있고요. 나무는 한 십 년 미만, 한 십 년 정도 된 나무가 감나무예요. 한번 내려가 볼까요? 감나무가 높지 않게, 감나무가 너무 커버리면은 이제 수확할 때 힘들잖아요. 그래서 요즘 유행은 좀 낮게, 낮게, 좀 그, 좀 나무를 크게 키우는, 키우진 않아요. 감밭을. 보시면은 요만큼, 제 키만큼만, 키 정도밖에 더 안 올라가요. 그리고 이제 가지도 한 세 개, 네 개 정도, 그 정도만 이제 만들어서 이제 올리죠. 그러면은 감 관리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. 어, 수, 몇 주인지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정확히는 모르겠고, 제법 많네요. 그래도 한 줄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다섯 개 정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다섯 개, 여덟 개 하면은 사십, 백이십 주. 백 주는 대략 넘겠네요. 백 주는 대략 넘고, 아, 위치는 살짝 경사진데 상당히 뭐 감농장으로는 최적입니다. 음, 평수가 농지원부 가능한 평수니까 뭐 영암의 농지원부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죠. 수확하기도 좋고, 네, 수입, 수익이 나오니까 곧바로 또 매매 가격도 저렴하고.
장, 단점은 이 앞에 여기 묘지가 있는데 요거는 남의 땅입니다. 이분, 어, 어, 이분 이제 땅에 심어 놓은 건데, 아, 땅에 이제 설치한 건데, 여기 묘지가 바로 앞에 있네요. 뒤편으로는 산이에요. 나지막한 야산이고 참 아늑해요. 아늑하고 참 편하네요. 향은 동향이에요. 남동입니다. 남동동. 동쪽이 많고 남쪽이 조금인데 남쪽이 이쪽 방향이에요. 근데 해가 가리지 않기 때문에 햇볕은 잘 들어요. 햇빛은 아주 잘 드는 그런 쪽입니다. 면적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네요. 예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영암, 영암군 서호면입니다. 아, 면적은, 간반 면적은 사백이십구 평이고요. 지목은 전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옆에 도로 붙어 있고요. 향은 남동동이고 월출산 전망이 가능하, 가능합니다. 뭐 집을 짓기에는 솔직히 이게 너무 좀 외지다 생각이 들고, 농막 정도 설치하시고 유유자적 힐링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궁금한 점 있으면은 전화 주십시오. 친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